한동훈의 고백을 들은 거야. 무슨 고백이냐. 윤석열은 자기가 아는 사람 보은 이런 걸로 공천하고 막 이러지만 자기는 그렇게 안 한다. 나는 아는 사람도 없고 정치 초보라서 자기는 공정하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자기네는 인재풀이 너무 적대. 이렇게 해서 고백을 막 하는데 들으면서 너무 어린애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철부지지? 이런 생각을 했거든. 나중에 야단 맞으려고 윤석열한테 무슨 소리 들으려고 저런 말을 하지? 그리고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들어보면 저는 똑똑하다고 열심히 말을 해. 막 정신없이. 근데 다 문제가 되는 말들을 하고 있더라고. 지금 상황 판단이 정말 안 되고 있구나. 그리고 검사였잖아. 그런 사람이 법조인이 이상하게 이재명을 범죄인 취급을 하면서 검사 사칭했다는 등 뭐 여러 가지 그런 거를 확인도 안 되고 판결도 안 난 거를 자기가 거기서 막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사람 집어넣어야 된다는 소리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허위사실 공표를 하는 거고 진짜 범죄인으로 완전히 판결이 날 때까지는 그런 말 하면 안 된다는 거 누구보다도 자기가 잘 아는 사람이 그런 거를 막 퍼뜨려. 그러니까 제2의 김진성 또 나올 거라 자극하는 소리를 하더라고. 이재명 때문에 우리나라 안 돼. 잡아넣어야 돼. 아니면 죽여야 돼. 못 잡아놓으면 내가 죽여야 돼. 이러는 사람 나오라고 하는 말이더라고. 어떻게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나 싶은데 이재명에 대해서는 묻지도 않았거든. 거기 사람들이. 기자들이 묻는 질문에 없는 거를 다만 이재명이 검찰 독재라는 말에 대해서 물은 거야. 근데 이재명이 말한 검찰 독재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당신이 운동권 타파해야 된다 그러니까 검찰 독재를 들고 나왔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막 쏟아내는데 저런 혐오 정치, 저게 그런 암살범들을 만들었구나. 정치 테러를 조장하는구나. 그게 그냥 눈에 보이더라고. 불이 켜지더라고 막 눈에. 그러면서 막 흥분해가지고 말을 해. 큰일 났다. 자기가 뭘 하는지도 모르는구나. 나중에 자기가 말한 비디오를 돌려보고 얼마나 섬뜩할까 스스로. 씌었지. 무섭더라고. 제가 철부지라서 저러지. 나중에 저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저러지? 그래서 윤석열하고 한동훈은 자꾸 내놔가지고 기자들이 자꾸 물고 이것저것 말하게 하면 다 들통난다 그랬잖아. 그걸 다 보여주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다듬고 편집을 해댔고 그래도 윤석열 그 대담한 거 보면 그 사람 그거 어디 가? 다 드러나. 그 사람의 크기가 그대로 다 보여. 부끄러울 정도로 보이더라고. 거기 대통령실에다가 역대 대통령 사진 초상화도 다 이승만부터 뭐 탄핵당한 다 있고 문 대통령의 맨 마지막인데 기자가 다음번에는 저 다음에 거기에 걸릴 건데 어떠냐고 물으니까 자기를 어떤 얼굴을 그려줄지 모르겠다고 이러는데 내가 그랬잖아. 퇴임 대담한 거라고. <laughs> 그 분위기를 그렇게 잡았더라고 기자가. 그래서 마지막 소감을 묻는 듯한 그런 이야기들을 자꾸자꾸 하더라고. 해고지 앞으로 3년이나 남은 사람한테 할 거는 아니었다. 이거를 내가 다시 강조를 해. 왜냐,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질문도 답도 다 엉성했으니까. 이 나라 경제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세계가 다 그런 거래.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닌 거래. 그게 답이야? 다른 나라 대통령들, 세계 정상들 다들 지지율이 자기보다 더 못하다는 거지. 자기는 거기에 위안을 얻는데 <laughs> 지지율 낮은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러니까 기시다도 바이든도 다 밑에서 긴다는 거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자기는 그나마도 거기에서 위로를 얻는다는 그 말이 얼마나 웃기는 말이야. 아니, 인간 이하더라고. <laughs> 이들의 그 무식함, 무모함, 몰상식, 이거 아무리 사람들이 여태까지 말을 했어도 또 말을 해야 되겠구나. 끝가는 데가 없다. 끝이 아니야. 더 이상 뭐를 어떻게 더 보일까 그랬는데 무지성에 모렴치에 별의별 거 다 갖다 붙여도 다 표현이 안 돼. 우리가 어떻게 이런 사람들, 꿈에 나타날까 무서운 상종도 하기 싫은 사람들을 우리가 매일 보고 있다니 뉴스에서. 이게 참 국민들을 고문을 하는 거지. 김건희는 요새 안 보이니까 살 것 같은데 한동훈하고 윤석열 그 두 사람이 계속 저렇게 나온다는 게 그게 국민들을 지금 고문하고 있는 것이야. 그럴 정도로 심각하다. 저들은 병이 걸려도 한창 심각하게 걸렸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니 이 시대에 모든 국민의 학력, 지성이 얼마나 높아져 있는 이런 상황에 국민을 뭘로 보고 자기네들이 그 아무것도 안 되는 종이 한 장 깊이도 안 되는 그런 지식으로, 그게 지식인지 뭔지 모르겠다만 그걸 가지고 국민들을 속여먹으려고 그래?
그게 되는 줄 알아? 꿈도 야무지게 꿨다. 자기네들이 그 속에서만 살다 보면 그 안에서 자기네들 휘두르는 권력에 뻥뻥 나가 떨어진 그런 사람들 있잖아. 범죄인들. 그런 사람들 자기네들이 마음껏 주물렀잖아. 그런 범죄인들, 비리인들 마구 집어넣었다가 살살 요새 빼주면서 자기가 집어넣고 자기가 빼주면서 인재풀이 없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 다시 공천 주고 써먹잖아. <laughs> 뭐 하는 짓들이야. 어디 아무데도 안 나오는 진짜 비사, 믿거나 말거나 그런 일이 있었대. 그런 일 정도가 지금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어. 사면시키기 5일 전에 항소하지 말라 그러고 사면시켜 놓고, 사면이라는 말은 범죄를 인정한 거잖아. 그럼 감옥 가야 될 사람을 공천을 주는 거 있지. 저번에 한번 해보고 당했는데 또 해보는 거야. 이번에는 더 잘 해보겠다 싶은가 보지. 연습 한번 했다 이거지. 강서구 그때 그랬잖아. 한번. 사람들이 자기 수준으로 남을 보면 지가 접시물에 코 박고 죽어요. 그렇게 얕어. 이런 사람들이 그래. 사람들이 잘 나가다가 어느 순간에 욕심이라는 마귀에 딱 잡아먹히면 인성을 잃어버리는 거야. 인간이라는, 자기가 인간이었다라는 거를 잊어버려. 자기도 몰라 무슨 짓을 하는지. 그러고서는 다시 돌아올까? 다시 못 돌아오지. 다시 돌아오면은 자기 얼굴을 못 보지, 거울로. 요즘 저쪽만 그런 게 아니야. 제3지대에 지금 이제 권력 싸움이 일어났어. 이게 정치라는 것이 이런 거야. 제대로 덕치를 못 하잖아. 정치라는 거는 물론 덕치를 하기 위해서는 권력을 잡아야 되지. 어떠한 위치라도 자기가 그 권력을 행사할 자리에 있어야지 덕치라도 하는 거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선거를 통해서 뽑혀야지. 그렇게 해서 정당하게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그래서 뽑혔으면 그러고 나서는 덕치를 하라는 거야. 그걸 도덕적으로 사람들을 징벌하고 응징하고 그런 뜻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고 그들을 위로해주는 정치를 하라는 거지. 도덕적으로 정죄하는 그런 검사들의 정치는 자기네들은 더 무서운 죄를 저질러 놓고도 나는 법에 안 걸렸으니까 법을 피해갈 수 있으니까 자기네들은 범죄인 아니다 이런 거잖아. 그러고는 아주 조그만 것 가지고 남을 별의별 걸 다 걸어가지고 안 나와도 안 나와도 또 요리 돌리고 조리 돌려가지고 결국은 뭐라도 불게 만들어서 집어넣는 그런 것만 해왔던 사람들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저들은 덕치는커녕 도덕이 진짜 뭔지도 모르고 도덕이라도 인간은 어찌해야 된다라는 이런 기본적인 그런 것도 못 배웠잖아. 인성교육을 아예 못 받은 사람들이잖아. 어렸을 때부터 두드려 맞고 자랐거나 옹야옹야하고 자랐거나 자기 스스로의 인격을 형성할 기회를 못 가졌던 불쌍한 사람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런 괴물이 됐는데 잡아먹혔지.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자기네 세상 만났다고 잘났다고 그러고 설치는 거잖아. 그러니 저런 사람들은 나대면 나댈수록 자기네들의 치부가 보인다는 거는 알아서 도어스태핑도 안 하고 국민들이 자기네들 알아보면 안 되니까 들키지 않으려고 별의별 수단 다 쓰고 기자회견도 안 하고 대담으로 하고 권력은 쥐고 있으면서 자기 실체는 안 들키고 싶은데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이 언론은 파헤친다. 당하는 줄 알아도 당하는 척 하면서 다 파헤친다. 대담자가 대담하게 좀 훅 찔러줘라 그랬잖아. 근데 훅 안 했는데도 다 찔렸더라고. 하여튼 어설픈 변명이 안쓰럽기까지 하더라고. 윤석열은 얼굴이 어떻게 저런 사람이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민망해. 물론 한동훈도 그렇고 보기가 민망해서 얼굴을 안 봐야 돼. 목소리도 듣기 싫지만 그런 사람 자꾸 보면 안 돼. 물들어. 우리 학생들 그런 거 보지 않아야 돼. 묻으면 안 돼. 눈만 버리는 게 아니라 병 옮으면 안 돼. 그런 거 안 보는 게 좋겠더라. 한동훈이 자기가 시장도 한번 가보고 생닭도 들어보고 했지만 자기한테 그렇게 하는 그 느낌과 화면으로만 봐도 이재명한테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다는 거를 알잖아. 그게 너무나 부러웠던 거야. 그 부러움이라는 거 그냥 나오더라고. 입이 실룩거리면서. 얼굴은 핏기 하나도 없이 진짜 생닭 색깔이잖아. 핏물 빠진 그런 얼굴로 가지고 몸은 흔들어가면서 말을 하는데 어떻게 배웠지 저 사람은? 자기 거 한번 비디오 안 돌려보나? 다음번에는 이런 거 좀 조심해야지. 이거 고쳐야 되겠다. 다음번에는 이러지 말아야지. 이런 거 안 하나? 그 정도도 안 하면서 어디 돌아다녀. 국민들 눈 버리게, 귀 버리게. 다듬어지지 않으면 사람이 공해가 된다고, 공해.
자기가 나 좀 다듬어줘 하고 나왔어. 그러면 두들겨서 깨고 여기 패고 막 이러면서 다듬어줘야지. 그거 받으러 나왔어. 그러면은. 근데 그렇게 해줄 만한 자질이 돼야지. 그것도 싹이 노랗다 그러잖아. 그러면 물도 안 주고 싶잖아. 싹부터 알아본다 그러지 그거. 그러면 우리 노란 그런 싹에다가 해봤자 그건 뭐해. 그러면 영양가만 뺏는다고 뽑아버리지. 가라지도 뽑잖아. 잡초 뽑는 거. 우리 사회의 잡초들이 저렇게 겉자라가지고 지가 뭐 대단한 줄 알고 이렇게 설치는 거잖아. 예수님이 그러니까 가라지 뽑지 말라고 마지막까지 놔뒀다. 진짜 가라지인지 아닌지 보고 뽑으라 하셨잖아. 주변에 가라지가 아닌데도 같이 뽑혀 나올까 봐. 어? 상처받을까 봐. 그래서 다른 사람 상처받을까 봐 그런 대로 놔뒀는데 이제는 아니다. 저들이 주변 사람 다 영양가 빨아먹고 아주 진짜 독소까지 뿌리겠다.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가 뽑자. 뽑아버릴 때가 됐다. 가라지는 뽑혀야 한다 이제. 그런데다 나경원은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추미애, 임종석 그런 사람들이 자기 구에 나온다고 잘 됐다고 그들이 지금 이 정부를 만든 1등 공신들 아니냐고. 그렇다는 말은 이 나라가 이렇게 망하게 한 이 윤석열 정권을 만들어낸 그들이 책임으로 사람들한테 벌받을 거다. 그런 말은 윤석열 정권은 틀렸어 이 소리잖아. 어떻게 이제 또 두드려 맞으려고 그런 소리를 함부로 한대? 한동훈하고 똑같아. 그들은 앞뒤도 몰라. 남 욕한다고 하다가 결국은 윤석열 욕하는 거야. 저들은 민주당 욕한다고 하다 보면 그게 김건희 윤석열 욕하는 거고 한동훈 욕하는 건 줄 나중에 알고는 아차 하는 거지. 그러고는 또 말 바꾸고. 진짜 닭싸움 보는 것 같아. 고민정도 자기가 옛날에 문 대통령 윤석열 임명할 때 자기가 그런 말 했다. 그런 거 책임지고 물러나라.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지. 자기가 바로 장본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걸 반대했던 장본인이다. 그러니까 최고위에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임종석이니 이런 사람들 문파들 불출마하라는 거 이런 것들은 옳지 않다고 왜 당을 분열을 시키느냐 말 조심해야 된다. 자기가 막 야단치더라고. 너부터 입조심. 고민정이 자기부터 입조심해야 된다는 걸 몰라.
아직도 저쪽에서 국힘당 쪽에 유튜브에서 고민정을 잘한다 잘한다 할 때에는 고민정이 자중을 해야지. 고민정이 하는 걸 보고 손뼉 치잖아. 그런 거는 꺼리를 주는 거거든. 저쪽이 손뼉치고 좋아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철부지다. 아직 정치가 뭔지 모르고 있다. 자중해라. 용혜인도 저쪽에서 잘한다 잘한다 하잖아. 삼지대 분탕직인다. 삼지대 망가뜨린다. 용혜인 잘한다 이러잖아. 용혜인도 그런 소리 들으면 안 되지. 자중해라. 저들이 뭘 지켜보고 있느냐. 여기에서 분열이 일어나서 이재명이 세운 그 좋은 뜻을 이루지 못하게 그렇게 하는 사람들한테 손뼉을 치고 있다. 그러니까 다들 자중해라. 욕심 조금 내려놓고 그러면은 한 수라도 더 얻지 잃지 않는다. 선거라는 것이 그랬다 그랬잖아. 다 마지막에 인간성 보인다 그랬잖아. 선거라는 게 그 사람의 밑바닥을 다 드러내 보이게 하는 그런 마력을 지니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정치는 권력 쟁취에 있기 때문에 권력을 일단은 쟁취를 하고 봐야 돼. 뽑히고 봐야 돼. 자기가 자리를 차지하고 봐야 돼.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 사람의 숨은 모든 본성이 다 드러나는 거야. 그것이 안 되면 묻혀가는 거잖아. 일단은 자기는 뽑혀야 되니까 사라지기 싫다. 몸부림을 치는 거지. 그럴 때 나는 국회의원 안 해도 대통령 안 해도 지미 카터처럼, 그러니까 알고어처럼 얼마든지 인류를 위해서 할 일 많아. 그러고 이런 더러운 세상은 내가 몸담을 때가 아니야 하고 떠날 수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 안 되잖아. 다른 능력이 없어서 그래. 이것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래. 정치라는 게 그렇거든. 자기 능력 이외에 어떤 특혜가 너무 많아서 그래. 국회의원이라는 그 자리가 얼토당토하게 능력도 안 되는 사람한테 일단 뽑히고 나면 많은 특혜를 주기에 그거 맛을 들여본 사람들은 놓지를 못해. 그래서 저런 표정들이 나오는 거야.